초등학생을 위한 성폭력 예방 애니메이션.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아주 중요한 주제에 대해 이야기하려고 해요. 바로 성폭력 예방에 대한 이야기입니다. 초등학생 여러분이 안전하게 성장할 수 있도록 성폭력에 대해 올바르게 알고 예방하는 방법을 함께 배워봐요. 성폭력이란 무엇일까요? 성폭력은 상대방의 동의 없이 이루어지는 모든 성적인 행동을 말해요. 이는 신체적인 접촉뿐만 아니라 성적인 말을 하거나 사진을 보내는 것 등도 포함됩니다. 성폭력은 결코 용납될 수 없는 나쁜 행동이에요. 그럼 성폭력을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을 알아볼까요? 첫 번째, 내 몸은 내 거예요. 아무도 여러분의 동의 없이 여러분의 몸을 만질 수 없어요. 누군가가 여러분을 불편하게 만든다면 즉시 큰 소리로 거절하고 도움을 요청하세요. 두 번째, 안전한 장소에 머물기. 낯선 사람과 단둘이 있는 상황을 피하고 항상 친구들과 함께 다니는 것이 좋아요. 집으로 가는 길도 안전한 경로를 선택하고 부모님이나 믿을 수 있는 어른에게 알리세요. 세 번째, 의심스러운 상황을 피하기. 이상한 제안을 받거나 누군가가 비밀을 지키라고 강요할 때는 즉시 부모님이나 선생님께 말씀드리세요. 여러분의 안전이 최우선입니다. 네 번째, 도움 요청하기. 불편하거나 위험한 상황이 생기면 주저하지 말고 도움을 요청하세요. 부모님, 선생님, 경찰 아저씨 모두 여러분을 도와줄 수 있는 분들입니다. 자, 그럼 이번에는 성폭력에 대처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볼까요? 첫 번째, 용기 있게 말하기. 성폭력을 당했다면 절대 혼자서 끙끙 앓지 말고 믿을 수 있는 어른에게 이야기하세요. 여러분의 이야기를 진지하게 들어줄 거예요. 두 번째, 증거를 남기기. 성폭력 상황에서 벗어난 후에는 상황을 기억해두고 가능한 증거를 남기는 것이 중요해요. 이를 통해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세 번째, 전문가의 도움받기. 성폭력을 당한 후에는 반드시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이 중요해요. 상담을 통해 마음의 상처를 치유하고 안전하게 보호받을 수 있습니다. 성폭력 예방은 우리 모두의 책임입니다. 여러분이 안전하게 생활하고 행복한 일상을 보내기 위해서는 이러한 예방 지식이 꼭 필요해요. 여러분은 소중한 존재이니 항상 자신을 보호하고 필요한 때에는 용기 있게 도움을 요청하세요. 오늘의 이야기가 여러분에게 큰 도움이 되길 바라며 내일도 안전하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.